바로 그때
여기에요, 여기! 소리를 따라 가본 곳엔 뭔가가 폭발하고 검은 흔적만이 남아있어.
유력 정치인의 집에 폭탄이 터진 거야.
큰일 났네.
이 집에 폭탄이 터졌다는 것만으로 전국이 들썩여.
난리 났겠네.
난리가 나지.
그날 폭탄은 어디서 어떻게 터진 걸까?
이제
그날로
돌아가 볼게.
천구백칠십일 년 일월 서울의 한 중학교의 수업 시간이야.
갑자기 드르륵 교실 문이 열리더니, 어이, 이번에 그 김홍준이라고 했지? 당장 짐 싸서 나와.
학생 주임 선생님이 홍준이라는 학생을 찾아.
홍준아, 너 빨리 집으로 가야겠다.
어? 네? 왜요?
지금 경찰이 널 찾는다. 빨리 피해.
음. 홍준이는 눈을 피해서 학교 후문으로 도망쳤어.
음. 경찰들은 바로 홍준이의 집으로 찾아왔어. 저 그 김홍준 군을 경찰서로 연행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결국 홍준이는 경찰서로 연행됐어.
아, 제가 왜요? 전 아무 짓도 안 했다고요.
중학생 한 명을 데려가기 위해서 자그마치 경찰 여든 명에 찝차 다섯 대가 출동했어.
중학생 하나를 잡기 위해서?
말도 안 돼.
당시에 신문에 실린 그 홍준이의 모습을 일단 보여줄게.
그냥 중학생.
자, 그리고 이건 당시 발부된 구속영장.
응.
오, 뭐야? 피의자 김홍준 열다섯은 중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자로서
인근 주민들에게 불안감을 야기케 함은 물론 일부 국민 등으로 하여금 정치적인 폭력 사태가 발생한 것 같이 인식해야 하는 등.
사회 공안을 문란케 한 자로 도망 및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는 자에. 아, 정치적으로?
어, 뭐지?
그래서 당시 국내 최연소 정치범이라고 불리기도 했어.
정치범?
정치범. 그야말로 정치 역사상 전무후무한
전무후무한 기록인 거야.
와.
지금부터 홍준이에게 벌어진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줄게. 자, 천구백칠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 설을 앞둔 때였어.
평소에 할머니와 잘 지냈던 이 홍준이는 놀러오라는 할머니의 말에 큰 집으로 놀러 갔어.
어.
이날도 홍준이는 가족들과 둘러앉아서 인기 있는 가요 프로그램을 보고 있었어.
흥겹게 노래를 흥얼거리던 바로 그때
오! 오! 어후, 이게 무슨 소리야? 어우, 이게 뭐야?
어?
뭔가 폭발했나 봐.
어, 터졌네.
뭐지?
갑자기 난 굉음에 집안은 난리가 났어. 이 소리의 정체는 뭐였을까?
전기 합선?
부서지는 소리, 무너지는 소리?
자, 그때 누군가가 외쳤어.
여기에요, 여기! 소리를 따라 가본 곳엔 뭔가가 폭발하고 검은 흔적만이 남아있어.
어.
응.
당시 현장의 모습을 직접 보여줄게.
그냥 집에 그냥 뒷마당에 그냥 폭발물이.
어,
근데 폭발 사고 현장이라기엔 말끔해 보이지 않았어.
소리가 요란했던 것 치곤 피해가 크지 않았어. 유리 한 장 깨지지 않았대.
응.
바닥에 약간의 흔적들만 남았을 뿐이야.
그렇지.
폭발이 일어난 다음 날 온 세상이 떠들썩해졌어.
음.
예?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이 집에 몰려오고 모든 일간지의 일면이 이 사고로 도배가 됐어.
왜, 왜 사람들이 기사까지 난다고 이게?
이 집의 주인이 엄청나게.
엄청 유명한 사람이었거든.
그렇지. 뭐가 없으면 이게 할 수 없어.
누구였을까?
이 집에 정치하시는 분일 것 같아.
어,
바로 이 사람이야.
어!
아, 김대중 전 대통령.
맞아. 그 당시 신민당 소속 국회의원으로 유력 대선 후보였어.
아,
유력 정치인의 집에 폭탄이 터진 거야.
큰일 났네.
자, 여기가 김대중 당시 의원의 자택, 그러니까 사건이 발생한 장소야. 집으로 들어가는 입구는 여기 정문, 그리고 후문 두 개가 있어.
담벼락 위에는 가시철조망이 쳐져 있고 높이는 약 이 미터.
이 미터. 어, 높네.
음, 그리고 정문 옆에는 경호실도 있었어. 이곳에서 사건이 발생한 건 밤 아홉 시 삼십칠 분경.
거실에는 김대중 의원의 셋째 아들 김홍걸, 그리고 조카 김홍준과 김홍민, 비서 김씨, 그리고 가정부 조양이 있었어. 이 다섯 명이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고 건너방엔 김대중 의원의 어머니가 주무시고 계셨어. 그 시각 경호원들은 뭘 하고 있었을까?
그렇게 경계를 그렇게 막 시간대가 그렇지 않아서.
응.
아싸, 구돌이야! 하, 야, 피박의 광박!
옛다, 이거 고돌이다.
아이고. 그치, 여가 시간은 그게 최고지.
시간 때우기는 이게 최고지.
<laughs> 최고지.
조용한 밤이기도 하고 근무하다가 쉬는 시간에 마냥 대기하기는 지루하니까 가끔 화투를 치시곤 했었대.
가능하지.
잠 안 자려고.
어. 자, 한창 휴식을 하고 있던 그때 갑자기 펑! 하는 소리가 들렸던 거야.
아, 당시에 경호원으로 근무하시면서 현장을 목격했던 한 분을 우리가 어렵게 만나봤어.
어, 내가 보일러가 터졌는 모양이라고 내가 소리치고 나간 거야. 소리가 컸어. 뻥 하는 소리가 났다고요. 아니, 굉장히 크게 난 것 같아. 우리 그 뻥튀기 있잖아요. 예. 그 소리보다 좀 약했을까?
저거 엄청 크지, 소리.
그러니까
순식간에 이제 뭐 기자들 오고, 아, 집안에 사람이 맨날 찼으니까 어수선해가지고, 뭐 한전에서도 오고, 근데 나중에 보니까 한전에서 온 게 아니고 그 사람 기관에서 왔더라고.
전기 배선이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면 한전에서 와야 되는데 기관에서 왔다.
음,
그러면 어떤 누군가가 위협을 주는 상황이 벌어진 거라고 아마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렇겠지.
네.
자, 사건이 일어난 직후 곧바로 수사본부가 꾸려졌어.
이 사건을 중대하게 판단한 거야.
음.
수사 현장에선 폭탄의 잔해가 발견됐어. 그럼 그 폭탄의 정체는 뭐였을까?
아니, 중학생이 무슨 재주로 폭탄을 제조할 수 있겠어?
전문적인 폭탄이었으면 위협을 가해도 굉장히 큰 굉음과 함께 뭔가 부서져도 부서졌을 것 같고.
그렇지.
그래서 겁주기 위한.
혹시 이거를 기억할지 모르겠어요, 형.
아,
어.
나도 이거 갖고 놀았는데.
갖고 놀았어.
응.
딱총, 딱총.
어.
맞아, 이거요. 우리 어렸을 때 뜯어가지고 그 돌리는 총에다 넣어서 땅! 땅! 쓰는 거.
열어봐.
당시 아이들이 갖고 놀던 장난감이야. 수사팀은 이 완구용 딱총 화약이 폭발물이라는 분석을 내놨어.
폭발물이지만 완구용이잖아.
딱총 화약을 아까 그걸 까서 헝겊에 싼 다음에 테이프로 감아서 만든 사제폭탄 모양이었다는 거야. 그런데 이 폭탄이 어디서 날아온 걸까?
폭발물이 떨어진 위치 여기잖아요.
음.
X.
여기 문 앞에 내가 터진 거 보니까 뭐 이 근처에서 던지지 않았을까, 위로?
어. 아.
여기서 던지진 않았을 것 같고, 왜냐면 여기서 던졌으면 넘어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마 이쪽으로 걸어가다가 여기서 던지고 이쪽으로 나갔을 것 같아요.
맞은편 담벼락에서 던졌겠네.
만약에 집 밖에서 던졌다면 정문에서 던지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지.
응. 그렇지. 경비초소가 코앞인데.
어, 그리고 이 지붕에 걸릴 확률도 높고.
각도상 가능해 보이는 건 형 말처럼 요 후문 언저리야. 음. 누군가가 이 딱총 화약에 불을 붙이곤 후문 쪽에서 던졌을 가능성이 제일 높다는 거지.
근데 네. 여기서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
뭐가?
바로 범행의 목적.
음, 목적이 중요하지.
어.
왜 이런 위험한 일을 했냐 이거지.
그러게.
폭탄 테러라면 어떤 대상에게 피해를 입힐 목적으로 하는 거잖아. 그런데
그런데 이 폭탄은 그 정도의 위력이 어, 없었어.
아니지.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유력한 테러 대상인 집 주인 김대중 의원은 그날 집을 비웠어.
에?
당시 김대중 의원 부부는 닉슨 대통령의 초대로 미국 방문 중이었거든.
저 그러면 누군가가 그냥 장난으로 던진 장난감 폭탄일까?
아, 뭔가 좀 협박성이 아닐까.
아, 그러기엔 너무 요 집을 딱 꼬집은 느낌은 좀 없지 않아 있는데.
어.
자, 사건 발생 육 일째 되던 날 김대중 의원의 자택으로 편지 한 통이 날아왔어. 과연 범인이 보낸 걸까?
던진 사람이?
한번 읽어줘.
오케이. 아. 서울특별시 마포구 동교동 김대중 앞. 경찰에 알리지 마라. 세상에 알리면 대중이 귀국하는 날 폭사시키겠다.
경비원은 자기가 폭탄을 던진 것처럼 자수하라. 만약에 불응하면 경비원도 죽여버리겠다.
나는 잡히지 않는다. 두고 보라. 너희들은 이번 선거에 실패한다. 이건 진짜로 협박 아니야, 이거 지금.
그렇지.
글씨를 좀 잘 못 쓰는, 이게 좀 어린 친구 같은데?
맞아, 형. 김대중 의원 앞으로 온 이 편지가 초등학생이 쓴 듯한 필체로 쓰여 있었대.
음.
자, 그럼 누가 이 편지를 보낸 걸까? 어떤 의도로?
홍준이는 아닌 것 같은데? 홍준이를 시켰을까?
물론 협박 편지를 보낸 사람이 또 범인이다라고 우리가 확정할 수도 없는 거고.
맞아요.
하지만 여기에 범행 목적으로 짐작할 만한 이유가 드러나 있었어.
일단은 선거에서 패한다라는 내용.
아, 이번 선거.
맞아.
아, 선거가 있네.
선거.
어.
이때가 언제냐면 칠 대 대통령 선거를 석 달 앞둔 때였거든.
음, 얼마 안 남았네.
응, 이 선거는 대한민국 정치 역사상 가장 뜨거웠던 라이벌전으로
분위기가 후끈후끈 달아오르고 있었어.
야당인 신민당 후보는 김대중.
그럼 상대는 누구였을까?
박정희.
맞아. 민주공화당 박정희 대통령이었어.
천구백육십구 년에 당시 박정희 대통령은 정권 연장을 위해서 헌법을 개정했지.
네.
바로 삼선 개헌이었어.
이미 재선을 했던 박정희 대통령이 개헌으로 한 번 더 대통령 선거에 나올 수 있게 된 거지.
당시 김대중 후보는 이를 날카롭게 비판했어.
삼선 개헌은 무엇이냐? 이 나라 민주국가를 완전히 일인 독재 국가로 이 나라의 국체를 변형하는 것이다.
개헌 반대 여론 속에서 김대중 후보는 그야말로 돌풍을 일으켰어. 십 년 새도 썩은 정치 못 참겠다. 논도 갈고 밭도 갈고 대통령도 갈아보자.
이런 접전 속에 김대중 측은 이렇게 의심했어.
혹시 저쪽에서? 얼마 전 삼선개헌을 반대했던 김영삼 의원도 귀가 중 의문의 질산 테러를 당한 적이 있거든.
맞아.
기억이 나?
뉴스 봤으니까.
그러니까 이 사건도 혹시 그런 테러의 일환이 아니었을까 하고 의심을 했던 거야.
네.
음.
의심받은 쪽은 펄쩍 뛰었어.
그렇지, 벌 뛰,
어, 어.
중정과 경찰도 서로가 서로
서로를 의심했대.
아.
그 사이 이 사건은 점점 미궁 속으로 빠지고 말아. 용의자도 좀처럼 좁혀지지가 않으니
이 수사는 그 방향이 달라지기 시작했어.
어, 어떻게 해요?
집안에 있던 사람들이 용의선상에 오른 거야.
집안에 있던 사람들이?
음.
뭔 말도 안 되는 소리해.
그러다가 얼마 후에 범인이 특정이 된 거야. 처음 상황 기억나지? 중학생.
홍준이.
용의선상에 홍준이가 오른 거야. 열다섯 살 소년이 폭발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가 된 거지.
가정부 조양의 증언이 결정적이었어.
텔레비를 보다가 어느 순간 홍준이가 옆에 없었던 것 같아요. 분명 홍준이가 옆에 앉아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는데 폭발하기 이 분 전에 자리에 없었던 것 같다는 거야.
응.
음.
그뿐만이 아니야. 사건이 일어난 다음 날, 아까 형 그 딱총 화약 기억나지?
어.
쓰레기통에서 빨간색 화약 종이를 발견했다고 증언해.
즉, 조양의 진술을 범인이 집 안에 있었다는 결정적인 증거로 봤던 거지.
아, 누가 던진 게 아니라
음.
수사본부 측은 사건의 전모를 이렇게 정리했어. 평소 폭죽놀이를 즐겨하던 홍준이가
선거를 앞두고
테러 행위가 일어난 척 폭발물을 터뜨렸다는 거야.
그걸 선거를 혼란을 주기 위해서 그 아이가 그걸 했다? 나는 솔직히 그거는 아이.
연행되어간 홍준이는 어떻게 됐을까?
혼내면서 어, 수사를 하지 않았을까?
어.
정신을 차리고 나니까 조사실이야.
너, 너 바른 소리 안 하면 너 가만히 안 둘 거야!
아이, 그러지 마. 얘 겁먹잖아. 똑바로 얘기하면 아무 일도 없을 거야.
이 사람은 회유하고 그 사람은 강경하게 나가고.
그렇지.
네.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홍준이를 구슬리기 시작했어.
음. 그러면서 책상 위엔 포승줄, 물주전자, 모포 같은 정체불명의 물건들을 올려두는 거야. 심상치 않은 분위기에 홍준이가 겁을 잔뜩 먹었어.
와, 나는 수많은 상상을 하죠. 그 물건 자체에서 얼마나 많은 상상을 했겠어요. 벌벌벌 떨지 진짜.
이거는 말로 표현이 안 될 정도로 공포감을 느끼지.
자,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네가 홍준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
나 같으면 정말 없는 얘기도 무서워서 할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너 집에 보내줄게 하면 나는 그걸 할 것 같아.
결국 그날 홍준이는 그들이 원하는 답을 그렇지. 해주고 말아.
응, 그럼 뭐.
어.
그리고는 차가운 독방에 수감됐어. 근데 앞서 홍준이가 의심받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뭐라고 했지?
그 시간대에 없었다고.
휴지통에서 그 화약지가 발견된 거.
맞았어. 가정부 조양의 진술. 그런데
그런데 막상 구속영장이 발부됐다는 소식을 듣자 조양이 말을 바꿨어.
뭐라고?
에?
그때 당시에는 철야 신문에 지쳐서 거짓 증언을 했다.
뭐야.
이렇게 털어놔.
하지만 수사는 멈추지 않았어.
최연소 정치 테러범에 대한 구속 적부심이 열려. 구속하는 게 맞는지 아닌지 심사한다는 의미야.
야, 그거까지, 와.
이날 재판부는 당시 사상 처음으로 병원으로 출장을 나갔어.
홍준이가 고열 때문에 입원을 한 상태였거든.
독방에서 입원으로.
김대중의 조카 김홍준은 강압에 못 이겨서 허위 진술을 한 거라고 증언을 했어, 당시에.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
안 봐줬을 것 같은데. 허위 진술이 어, 인정이 안 됐을 것 같은데.
솔직하게 그 얘기를 들어줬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얘기를 번복을 했고.
음.
그럼 그럴 수 있겠다라 그래서 다시 재수사를 하지 않았을까.
자, 당시의 기사를 확인해 볼게.
오케이, 아. 김군의 구속 적부심사. 임상심리가 진행되는 동안 병실 입구엔 경찰관 삼십 명이 삼엄한 경비를 폈다.
병실 안에 김군과 어머니 민씨에게 석방 소식이 전해진 것은 이날 오후 네 시 삼십오 분. 오.
김군은 링겔 주사를 맞다가 눈물을 흘리며 경찰관 아저씨 빨리 나가주세요 라고 말했다고 전했다.
석방 소식이 이제 알려줬네.
그렇지. 어, 결과는 석방.
와, 이게 맞지.
어. 구속을 소명할 자료 미흡이 이유였어.
그렇지. 뭐, 뭐, 뭐 증거가 있어야지.
그렇지.
어, 본 사람이 없으니까.
홍준이는 드디어 풀려났어.
하지만 수사본부 측은 입장을 굽히지 않았어. 심지어는 이런 주장까지 해.
김군이 범인인 건 틀림없습니다.
반드시 배후 조종자를 찾아낼 겁니다.
배후 조종자?
그러니까 지금 이 모든 걸 잡아가지 못하게 하는 조종자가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처음부터 누군가에 의해
치밀하게 설계된 조작극.
조작극일 수 있다라는 거야.
실제로 그리고 누가 있었을까?
꾸밀 수 있는 사람이라면 누굴까?